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이진주입니다. 저번 시간 요리하다 표현 기억하시나요? 가물가물하시다면 언제든 다시 듣기를 활용해주세요. 나의 하루 일과도 러시아어로 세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침 식사하다, 점심 식사하다, 저녁 식사하다입니다. 아니, 한 번에 동사를 세 개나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우시다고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잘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이 세 가지 동사는요, 저번 주에 저희가 배운 단어 ать 만 붙이면 모두 식사를 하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우리 저번 시간에 завтрак, обед, ужин 보신 적 있으시죠? 거기에 ать 를 붙이면 돼요. 아침 식사하다, завтракать. 점심 식사하다, обедать. 저녁 식사하다, ужинать. 몇 시에? Во сколько. 심지어 이 세 가지 동사는 불규칙도 아니라서 바뀌는 형태도 똑같습니다. 아마 우리 모두가 대부분 무조건 챙겨 먹을 점심 식사하다 라는 동사를 한번 형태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Обедать, 점심 식사하다. Я обедаю, 내가 점심을 먹어요. Ты обедаешь, 너가 점심을 먹어요. Он, она обедает, 그 남자, 그 여자가 점심을 먹어요. Мы обедаем, 우리가 점심을 먹어요. Вы обедаете, 당신이 점심을 먹어요. Они обедают, 그들이 점심을 먹습니다. 바로 이렇게 ю, ешь, ет, ем, ете, ют. 아침 식사, 저녁 식사 똑같이 적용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잠깐 멈춰주시고요. 지금 바로 아침 식사하다 동사 변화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저녁 식사하다 동사를 변화해주세요. 자, 잘 하셨나요? 다 하셨다는 가정하에 폭풍 칭찬과 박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어떤 표현 더 해야겠죠? 몇 시에? 그렇죠. Во сколько? 정말 많이 쓴다고 했었어요. 그러면 조금 공부를 하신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럼 선생님, во сколько랑 когда 뭐가 달라요? 라고 하실 텐데요. 한국어랑 비슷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너 언제 밥 먹었어? 라는 질문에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아까, 아침에, 좀 전에, 1시간 전쯤? 뭐 이런 식으로 아까, 뭐 이렇게 뭉뚱그려 대답을 하곤 합니다.